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야, 무슨 의리남이야. 내 생전에 그런 오지라퍼 처음 보네. 대체 자기를 뭐로 생각하는 거야? 지가 슈퍼맨이야? 아이언맨이야? 홍반장이야? 근데 그렇게 자기 흉을 보는 그 친구들이 평소에는 자기한테 야, 너 정말 쿨하고 멋져. 너 같은 남자가 어딨니? 하고 엄지를 치켜 세워줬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충격을 받았다고요. 아니, 나한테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왜 그래? 그러면서 남들이 이렇게 똑똑하고 잘난 자기 자신을 몰라주고 괴롭힌다고 주장합니다. 사실은 이런 분들은 인간관계에 대해서 별로 고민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은 힘들어하지 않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하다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안녕하세요. 양창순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대인관계 여러 유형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오지라퍼형입니다. 어느 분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본인은 스스로를 의리의 사나이라고 여겼는데 어느 날 친구들이 자기 흉을 보는 얘기를 듣고 정말 충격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기는 친구들 생일은 물론이고 친구들 결혼기념일까지 다 챙겨줬고 누가 힘들다고 하면 다 찾아가서 도와주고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아, 나는 이렇게 하는데 왜 남은 상대한테 이렇게 안 해주지? 그게 조금 상처이긴 했지만 나 같은 의리남이 어디 있겠어 하면서 스스로를 위로했는데 자기가 들은 뒷담화 얘기가 이랬다는 겁니다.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야, 무슨 의리남이야. 내 생전에 그런 오지라퍼 처음 보네. 대체 자기를 뭐로 생각하는 거야? 지가 슈퍼맨이야? 아이언맨이야? 홍반장이야? 아무래도 정상이 아닌 것 같아. 나 그 친구 오지랖 때문에 너무 피곤해 죽겠어. 그랬더니 다른 친구가 맞장구를 치기를, 야, 저런 친구는 그냥 국회로 보내야지. 근데 그렇게 자기 흉을 보는 그 친구들이 평소에는 자기한테 야, 너 정말 쿨하고 멋져. 너 같은 남자가 어딨니? 하고 엄지를 치켜 세워줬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충격을 받았다고요. 그 내담자의 충격이 너무 커서 일단은 제가 위로를 해드렸습니다. 아, 이 세상에서 뒷담화하지 않는 사람 없어요. 누구나 다 뒷담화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하나 우리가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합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개 이렇게 오지랖형인 경우 스스로는 자기가 붙임성 있고 개방적이고 사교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혼자 있는 것을 잘 못 견디세요. 사람들하고 어울리기를 좋아하고요. 주변 사람들한테 책임감을 지나치게 느낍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정말 최선의 도움을 주려고 해요.
그런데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는요, 리더들 중에서 사실은 이 오지라퍼형이 가장 많은 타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런 유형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 내담자처럼 지나치면 문제인 것입니다. 이런 경우 심리적으로는요, 상대에게 자기가 잘해줌으로써 상대와 자기를 결속시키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 정신과에서는 우호적 지배 성향이라고 합니다. 즉 상대에게 잘해주면서 사실은 상대를 내 손아귀에 두려는 심리지요. 그러면서 무의식적으로 상대를 지배하고 통제하려는 심리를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상대가 자기에게 항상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로는 지나칠 정도로 상대의 개인적인 일을 들춰내고 상대가 불쾌하게 느낄 만큼 관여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의 문제 해결에 지나치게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런 경우 사실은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나와 상대의 경계를 분명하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으로 비유한다면은요, 상대가 오라고 하지 않았는데 자기가 찾아가서 야, 청소해줄까? 뭐 고쳐줄 거 없어? 하는 경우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자기는 상대의 집을 청소도 해주고 고쳐줬으니까 뿌듯해 하겠지만 상대는 아니지요. 그리고 또 이런 경우 자기가 상대의 마음까지 다 안다고 생각하는 데서 문제가 생깁니다. 제가 상담한 어느 분은요, 심지어 직원들 생일까지 챙겨주는 것은 좋은데 만약 휴일에 직원 생일이면은 집까지 찾아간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직원의 입장에서는 싫지요. 하지만 사장은 야, 나 같은 사장 있니? 없지? 이런 사장 본 적 있어? 하니까 싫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서 고민이라고 찾아온 적도 있습니다. 즉 나는 책임감과 상대를 돌보는 마음으로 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지나치면은 상대는 간섭으로 여길 수 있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이런 경우 성격적으로 살펴보면 히스테리적인 면이 강합니다. 즉 다른 사람의 평가에 굉장히 민감하고 실제보다 더 친밀한 관계로 생각하고 자신이 주목받지 못하면 불편감을 느끼고 그래서 외모나 연극적인 태도로 주의를 끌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이분에게 드린 말씀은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영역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도움도 자기가 받고 싶을 때 받아야지만 상대에게 고마운 마음이 드는 것이니까 지나치게 앞서서 도움을 주거나 지나치게 상대 일에 책임감을 느끼는 마음을 버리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은 지배형입니다. 어느 분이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자기는 어떤 모임이든지 자기가 이끌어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의견에 반대 의견을 내는 사람이 있으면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러고 나서 자기 기분이 괜찮으면 모르는데 혼자 있으면 내가 그렇게 화를 내고 욕한 상대가 자기를 싫어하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다는 겁니다. 상담을 해보니까는요, 자기가 모든 상황을 좌지우지하고 통제하고 싶어하는 성향이 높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게 안 되면 물불을 안 가리고 화를 내니까 더 문제가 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화가 나면은요, 엘리베이터 아니고 계단이고 가리지 않고 화를 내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타입은 심리적으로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못하는 상황을 견디지 못합니다. 심리적으로 자기는 옳고 그르다는 생각이 너무 강합니다. 이 세상에 자기가 제일 옳다고 생각하는 생각이 너무 강한 거죠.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자신이 통제력을 상실했다고 생각하면 자신의 자존감과 자신의 가치까지도 상실했다고 생각을 해서 그 위협감을 대단히 높게 느낍니다. 그리고 자신의 통제력이 낮아지는 것을 불쾌하게 생각해서요, 자신의 통제력에 도전하는 것 같은 사람들의 의견을 못 받아들입니다. 흔히 말하는 정말 천상천하 유아 독존의 타입인 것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다른 사람의 입장이나 관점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을 힘들어하니까 나와 상대 의견이 다른 경우에는 과도하게 논쟁을 벌이는데요. 반사회적 성격이나 자기애적 성격에서 흔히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당연히 공격성도 높아지죠. 그러니까 제가 그 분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만 화가 나면 바로 분노 발작이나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상대방한테 분노나 복수심을 잘 느끼고 쉽게 짜증이나 화를 내고 말다툼을 하고 어떤 때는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면서도 스스로는 정의파라고 여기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이런 유형인 경우에는요, 자신의 지배 욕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누구나 지배당하고 싶어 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나와 다른 의견이 다른 경우에도 경청하는 연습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는 유형. 다시 말씀드리면 자기중심성인데요. 우리는 누구든지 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그런 성향이 더 강하면 문제가 됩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분이 생각하지 못하는 문제 핵심 이유를 얘기해줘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아니, 나한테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왜 그래? 그러면서 남들이 이렇게 똑똑하고 잘난 자기 자신을 몰라주고 괴롭힌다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런 점을 지적을 하면은요. 그리고 아, 당신 그렇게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하면은 오히려 아, 당신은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도 못 봤어? 인간은 누구나 자기중심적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러는 건 너무 당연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사실은 이런 분들은 인간관계에 대해서 별로 고민하지 않기 때문에 본인은 힘들어하지 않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하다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이런 유형은요, 심리적으로 자기 우월감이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싫어하면 자기가 너무 지나치게 잘나고 똑똑해서 자기를 질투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요, 지배형처럼 인간관계에서 쉽게 화를 내고 상대가 하는 얘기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자주 다투고 앙심을 품기 쉽습니다. 심리적으로 들여다보면은요, 아주 심층적으로 인간관계에 대한 불신과 피해의식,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이용하거나 속이려고 한다고 의심하고 자기가 조금이라도 모욕당한 것 같은 기억은 끝까지 가요. 용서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나 외에 다른 사람의 욕구나 행복, 성공, 안녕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반사회적 성격처럼 책임의식이 없고 다른 사람들의 안정과 관리를 고려하지 않고 무시합니다. 오로지 자기 이득만 최고이니까 공정함 따위는 안중에도 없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한테는 가차없이 대하고요. 권위도 인정 못하고요. 모든 인간관계가 경쟁적입니다. 이런 경우 치료가 좀 힘들기는 하지만 자기 심층에 자리 잡고 있는 불신과 피해의식에 대해서 깨달아야지만 조금씩 변화가 있겠지요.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간관계에 대한 유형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